자, 안녕하세요. 중학교 2학년 교과서 미래엔 첫 번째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Lunch Lady Begins네요. 여러분들이 한 줄 해석을 먼저 했을까요? 그러면 선생님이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잘 설명을 하면 색깔펜으로 잘 이렇게 색깔펜, 블랙으로 하면 안 돼요. 색깔펜으로 잘 메모를 하고요. 그 부분에서 꼭 중요한 부분을 꼭 암기를 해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나중에 교재를 풀어나가면 내신 부분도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My name is 호진, 호진이가 나왔네요. Like가 나왔는데 여기가 like가 나오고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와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하죠. To make graphic novels 이렇게 해서 graphic novels를 이렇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그래픽 소설을 쓰는 거를 좋아한다 이렇게 써서 이 부분을 체크했던 이유는요. 자, like 다음에 to 부정사 나와도 되고 making을 써도 되는데요. 이렇게 making graphic novels를 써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to 부정사와 ing를 둘 다 써도 뜻이 똑같은 동사가 like가 있고요. 지구상에는 두 가지 동사밖에 없습니다. start 이렇게 이 동사는 꼭 암기를 해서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오나 ing가 나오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응용을 하면 like와 동의어 비슷한 단어가 love가 있겠죠? love, 반대로 hate 싫어하는 것도 있고 유사 단어 prefer 이런 것도 같이 똑같이 like의 소속으로 보면 되고요. start는 뭐 begin 있겠죠? 그 다음에 계속 하는 거니까 이미 시작해서 계속 하는 거 continue 이렇게 같이 시리즈로 이렇게 세 개씩만 쭉 알아주면 이런 동사는 to부정사 ing 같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 While I was walking home from school last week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부분이고 내신 부분에서 굉장히 집중적으로 아마 출제될 파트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요. While이라는 거죠. while. 자, while 우리가 접속사를 얘기하는 건데요. 접속사는 두 개의 문장을 이어주는 겁니다. 두 개의 문장을 연결. 그러면은 학생들이 접속사 알고 있니 물어보면은 대부분 and를 이제 대부분 얘기하죠. 그래서 and는 가장 대표적인 접속사고요. 뭐 우리가 뭐 초등학교도 아니니까 and 말고 이제 좀 어려운 접속사, 시간을 위해서 시간을 표현하는 게 while이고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이죠. while은. 그 다음에 뭐뭐 할 때, when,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after, 뭐뭐 한 후로, 뭐뭐 한 후로 반대되는 게 뭐뭐 하기 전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그 다음에 모든 접속사를 다 가지고 있는 기능이 이걸 다 가지고 있는 게 as입니다. as. 자, 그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우리 다섯 개의 접속사는 꼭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I was walking. 자, while은 특이하게 I was면 이 부분을 생략할 수가 있어요. 주어랑 비동사까지를 생략할 수 있는 게 while. 주로 접속사가 그렇습니다. 주어랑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어렵게 나온다고 하면, 출제가 어렵게 나온다면 같은 뜻으로 during을 쓰는 거죠. During walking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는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walking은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while이 꼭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during은 그냥 일반 명사만 나오고 동명사가 나오지 않는 파트고요. While I was walking에서 I was는 생략할 수 있다만 알고 이렇게 쭉 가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걷고 있는 동안 학교로부터 지난주에 나는 스쿠터에 있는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이걸 꾸며주고 있는 거죠. 스쿠터에 있는 어떤 한 여성을 보았다. 그녀는 굉장히 쿨하게 보였다. 여기서 cool은 시원하다고 하는 것보다는 멋지게 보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Look은 상태 동사라서 뒤에 보어가 나와야 돼요. 보어가 나오려면 품사가 형용사와 또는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가 명사가 되겠죠. 근데 look이라는 그 상태 동사는 혹시 명사가 나올 때는 꼭 like를 붙여줘야 됩니다. 형용사일 때는 그냥 형용사만 써주면 돼요. 이렇게 She looks really cool 해주면 되는데 혹시나 여기서 looked 다음에 a가 나왔어요. A cool woman 이렇게 명사가 나온다고 하면은 like를 붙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뒤에 명사가 나왔을 때는 like를 붙여준다. 이게 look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형용사가 나온다는 게 더 중요한 파트였고요. 그 다음 문장은 Are you going home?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장이니까 좀 스피드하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I see you at the school cafeteria every day 이렇게 나와서 역시 두 번째 문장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나오는데요. Surprisingly 나와서 놀랍게도 부사죠? 부사 놀랍게도 she was one of the cafeteria workers. 자, one은 하나인데 여기 있는 건 꼭 복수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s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볼게요. 복수들 중에서 하나가 꼭 나와야 되니까 one of가 나오면 s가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amazing, she looks so different. Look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 또 나왔네요. 형용사. 시험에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Differently. 부사로. 이렇게 나오면은 look 다음에 보어는 절대 형용사가 나와야 되니까 부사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I should write graphic novel about her 이렇게 써서 should write를 쓰는 부분은 이거는 의무도 있지만 뭐 강한 확신이죠. 아, 나 분명히 이 write 써야 할 거야. 써야 돼. 이렇게. 그럼 다음 파트, 본문 2 파트 갈게요. After I got home인데요. Home은 여기서 부사인데 get을 한번 볼게요. Get이 주어 동사만 나오는 자동사일 때는 도착하다라는 뜻입니다. 도착하다. get이 뜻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주어 동사만 나왔다 이러면 도착하다로. 그래서 내가 도착한 후로. 자, 이번에는 접속사 after가 나왔네요. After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after I got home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이렇게 나눠졌네요. 그럼 내가 집에 도착한 후로 나는 시작했다 이런 거죠. 이런 아까 접속사 이 부분을 통째로 이렇게 쓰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는 시작했다. Start랑 begin은 역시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ing를 써도 되는 파트였죠. 또 뒷부분이 to write a new graphic novel이 목적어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In it, 그 안에 Lunch Lady's superhero 나왔고 she rides a super scooter that can fly라고 나왔는데요. 여기 있는 that을 공부할 건데요. 이 중학교 미래엔 1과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면 먼저 that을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저것이라는 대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문은 That is my pencil 이렇게 쓰는 거죠. 참고로 대명사인데 that은 사람도 쓰이고 사물도 쓸 수 있어요. 자, it은 사물만 쓰이는데 this나 that 같은 경우는 사람, 사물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This와 좀 비교적으로 차이점은 that은 약간 먼 거죠. 가까운 건 this고 that의 복수형은 여기에서 복수형은 those였죠. Those. 저것들 이렇게. 그렇게 나오면 those are가 나와야 되는 거. 이런 지시 대명사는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연습을 많이 했을 거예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은 중학교 2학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hat is my pencil 너무 쉬운 파트는 넘어가고요. 두 번째와 세 번째가 가장 구분을 해줘야 되는 파트인데 어렵습니다. 그럼 비교를 해볼게요. 명사절. 절이라고 하는 거는 이 that절 안에 그 완전한 문장이 나와서 하나의 문장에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떤 역할이냐? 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문을 보면 we know, we know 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다. 자, we가 주어고요. Know.
That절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 거죠. That절이 목적어로. 그래서 긴 명사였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다 that절을. BTS is popular in Europe. 그렇죠. 방탄소년단이 유럽에서 매우 인기 있는 걸 우리 알고 있죠. 이렇게 that절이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목적어. 근데 이번에는 we know a Korean idol 이렇게 나왔죠. Korean idol이라고 어떤 하나의 명사가 나왔네요. 명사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that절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주로 이렇게 꾸며야 되겠죠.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서 that is popular 하면은 유럽에서 인기 있다. 유럽에서 인기 있다에서 형용사로 만들어져서 아, Korean idol을 꾸며줘야 되니까 다만 바꿔주면 돼요. 발을 는으로만 바꿔주면 되죠. 유럽에서 인기 있는 Korean idol을 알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울 거는 여기 내신에서 나오는 거는 형용사절입니다. 형용사절. 자, 그럼 형용사절과 명사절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앞에 명사가 있으면 이 명사를 꾸며야 되니까 형용사가 형용사절을 역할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목적어를 한번 볼게요. 이 목적어는 명사의 기능을 했는데 앞에 동사가 나오면 그래요. 동사가 나오면 명사절. 다시 한번 동사 뒤에는 명사절. 명사의 기능. 그래서 주로 목적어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명사이면은 이게 이걸 꾸며야 되니까 형용사의 기능, 형용사절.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또 특별히 이제 여기서 시제 같은 경우도 보는데 Korean idol이 이게 3인칭 단수거든요. 단수기 때문에 여기는 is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Korean idols라고 했으면 Korean idols 복수였으면 이 동사도 are가 나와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관계대명사 부분은 사람이면은 또 이 that을 who로도 바꿀 수 있어요. 사물이면은 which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들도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She saves people. 그녀는 사람들을 구조하고 있다. From danger. 어려운 위험으로부터 이렇게 구하고 있죠. 그 다음 문장은 She also makes 100 cookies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and 접속사가 and가 나왔네요. And가 나오고 give them은 나눠주는 거예요. give away는 나눠주다인데 나눠주다. 그럼 목적어로 them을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런 그 동사와 부사가 하나에 합쳐져서 이제 동사가 되는 부분들은요. 이렇게 대명사가 나올 때는 중간에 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give away them은 안 되고요. give them away 중간에 목적어를 중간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 이 부분이 중요한 파트였습니다.